대학별 입시 배치표를 작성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배포하겠습니다. 2024학년도 수학능력시험 가채점 결과를 가지고 작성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그러한 오류들이 있다는 거, 오차가 어느 정도 발생합니다. 예를 들면 정확한 표준점수를 반영할 수 없고 수능 성적표가 나와야만 가능합니다. 그리고 각 과목별 반영 비율이 여기에 고려되지 않았습니다. 또 수학 가중치 등 각 과목별로 가중치를 주는 그런 학교나 학과들이 있죠. 이런 부분이 빠져 있고, 영어와 한국사 등급에 따르는 감점 점수에 대한 부분이 또 빠져 있습니다. 그렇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원점수를 가지고 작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지금 일단 경희대학교를 한 페이지에 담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습니다. 그러면 우선 화면을 천천히 이렇게 고정시켰다가 넘어가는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화면상으로도 볼 수 있도록 하고 파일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, 자, 고려대학교의 경우 정시 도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정교육 교과의 경우 258점이 나와 있습니다. 오른쪽에 보니까. 그렇죠? 이랬을 경우는 정시에 이 오차를 감안하더라도 합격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렇지만 256점 이하의 경우는 지금 방금 얘기했던 표준 점수를 반영하고 각 과목별 반영 비율을 반영하고 수학 등 각 과목의 가중치를 반영하고 영어와 한국사에 따르는 등급에 대한 감점을 반영하고 하더라도 256점이면 합격하기가 어렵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에 따르는 이 점수에 이하에 해당되는 경우의 지원자들은 반드시 수시에 응시를 해서 좋은 결과를 받기 바랍니다. 이 자료는 가능하면 한 학교를 한 페이지에 담으려고 노력했지만 학과가 많은 대학들은 어쩔 수 없이 두 페이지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두 페이지로 넘어갔을 경우에 지금 페이지로 나누어서 이렇게 작성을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화면상으로도 볼 수 있도록 하고 파일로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화면에 담기는 경우는 이렇게 화면을 잠깐 이제 정지를 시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
이렇게 해서 이제 각 대학별로 자료를 만들었는데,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모든 대학을 다 만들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시간이라고 하는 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부분을 다 고려하지 못했다는 거 참고하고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화여자대학교, 중앙대학교 해서, 자, 중앙대학교의 경우 지금 한 페이지 살짝 화면상으로는 살짝 넘어가게 됩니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이제 한국교원대학교, 그전에보다는 인기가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해서 인기가 많이 없어졌습니다. 그렇죠? 그 다음 한국외국어대학교, 마지막으로 한양대학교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됐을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해야 될 부분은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, 정시의 도전이라고 하는 이 점수는 정시에 도전하더라도 오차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합격할 수 있지만 반드시 수시에 응시해야 되는 이 점수, 기록된 이 점수 이하에 해당되는 경우는 수시에 반드시 응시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지, 그렇지 않게 되면 자칫 낭패를 보는 그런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. 물론 이제 여러분들 수능을 잘 봤어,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았을 경우 2급, 예를 들면은 한양대학교에 지원했는데 지금 이 점수보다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그랬을 경우는 정시, 수시에는 응시하지 않아도 되겠죠. 정시로 바로 가면 될 테니까. 물론 그보다 더 좋은 점수가 높은 대학을 지원할 수도 있을 겁니다. 아마 이렇게 해서 이제 지원하게 되는데, 정시 배치표는 대학별 활용 지표로 작성하고 표준점수 백분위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각 과목별 반영 비율을 고려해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어, 한국사 등 등급별에 따르는 감점까지 고려해서 작성하도록 해서 늦어도 12월 29일까지는 탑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